그래서 감사, 그래도 감사, 그러나 감사, 그러므로 감사.
그렇지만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러니까 감사, 아주 그냥 감사. 그리하실지라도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이래도 저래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항상 감사, 쉬지 말고 감사, 감사에 감사.
그래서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그래도 감사, 그러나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그러므로 감사,
감사, 감사. 그렇지만 감사,
감사, 감사,
그럼에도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감사,
아주 그냥 감사. 그리하실지라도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이래도 저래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항상 감사, 쉬지 말고 감사, 감사에 감사, 감사에 감사, 감사에 감사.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말씀은 야곱을 번성하게 하신 하나님입니다. 성경 말씀은 창세기 삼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이까. 창세기 삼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에서 삼십 장은 야곱의 하란 생활 이십 년의 기록입니다. 야곱은 열한 아들의 딸 하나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가문에서 한 민족으로 번성하게 하려는 계획을 갖고 계심을 말씀해 줍니다. 야곱이 계속 진행하여 드디어 하란에 도착합니다. 그는 우물가에 앉아 있다가 양떼에게 물을 먹이러 오는 외삼촌의 딸 라헬을 만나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야곱은 우여곡절 끝에 외삼촌의 두 딸인 레아와 라헬, 두 여종인 빌하와 실바를 통해서 열한 아들과 딸 하나를 얻게 됩니다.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하는 내용입니다. 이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거짓된 인간의 행동을 통해서도 계획하신 것을 묵묵히 이루어 나가시는 하나님을 계시해 주는 것입니다. 야곱은 외삼촌에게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까 하고 말합니다. 과연 하나님은 야곱에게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이 약속을 언제 이루어 주실까요? 첫 번째로 두 아내를 얻게 되는 야곱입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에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귀를 덮어다가 합니다. 드디어 야곱이 하란에 도착을 합니다. 우물가에 앉아있던 야곱은 외삼촌의 딸 라헬을 만나게 되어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인도함을 받게 됩니다. 십육 절 말씀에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십팔 절 말씀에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이다 하고 말합니다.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산 야곱다운 흥정입니다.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힘든 줄도 고달픈 줄도 모르고 칠 년을 며칠같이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헌신의 원동력은 사랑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휘어잡습니다. 우리가 확신하기로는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으니 모든 사람이 죽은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신혼 첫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신부는 라헬이 아니라 레아였습니다. 야곱은 라헬을 얻는 대가로 또다시 칠 년을 봉사하여 원치 않게 두 아내를 맞이하게 됩니다. 아버지를 속였던 야곱이 외삼촌에게 지금 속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레아가 네 아들을 출산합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은 레아가 아들 넷을 낳는 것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 후에 레아는 시므온과 레위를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합니다. 노아가 셈의 주 하나님은 찬양 받으실 분입니다라고 말합니다. 역시 유다의 하나님도 찬양을 받으셔야 할 하나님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야곱이 사랑하는 라헬이 아니라 사랑을 갈망하고 있는 레아를 생명의 어머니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오실 통로인 유다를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깨닫게 되는 것은 레아는 자식을 낳아 이름을 지을 때마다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언약과 연결된 여호와를 부르면서 자식들의 이름을 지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레아의 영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결국 그들의 종말도 레아는 사라와 리브가와 함께 믿음의 족장들이 잠들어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되었습니다. 라헬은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다는 데서 하나님의 놀라운 준엄함을 마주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창세기 삼십 장에서 야곱은 열한 아들의 딸 하나라는 대가족으로 번성합니다. 창세기 삼십 장 일 절 말씀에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합니다. 야곱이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합니다. 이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네 명의 여인을 통해서 열두 아들을 얻게 되는 배후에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있으시다는 뜻입니다. 라헬이 이르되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합니다. 인간의 역사에는 새 것이란 없습니다. 이미 있던 것이 훗날에 다시 있을 것이며 이미 일어난 일이 훗날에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새 것이란 없습니다. 보아라, 이것이 새 것이다 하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있는가? 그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있던 것, 우리보다 앞서 있던 것입니다. 이 일이 벌어지고 있을 뿐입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에게 아기를 가지지 못하게 하시니 당신은 나의 여종과 동침하십시오. 하갈의 몸을 빌려서 집안의 대를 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라헬도 몸종 빌하를 야곱에게 줍니다.
아브라함의 늙은 종이 하란의 우물가에서 리브가를 만나듯 야곱도 우물에서 라헬을 만납니다. 훗날 예수님은 야곱의 우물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십니다. 야곱이 라헬을 도와 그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듯 리브가도 아브라함의 종의 양떼에게 물을 먹였으며 모세도 우물 곁에 앉았다가 십보라를 도와 그의 양떼에게 물을 먹여줍니다. 야곱이 결혼을 하고 아침에 일어나 보니 레아가 아닌가. 외삼촌, 왜 저를 속였습니까? 항의하는 야곱 자신은 염소 가죽을 뒤집어 쓰고 에서인 것처럼 아버지를 속였던 장본인입니다. 훗날 야곱은 요셉의 옷에 염소피를 적셔서 요셉이 짐승에게 찢겨 죽은 것처럼 속이는 자기 아들의 속임수에 넘어가게 됩니다. 야곱은 이제 와서야 지난날에 자신이 행한 일들이 얼마나 옳지 못한 일인가를 뼈저리게 반성했을 것입니다. 빌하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라헬의 시녀 빌하가 다시 임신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라헬이 이르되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라헬이 이름을 짓는 것을 보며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려고 언니와 크게 괴로워서 마침내 이겼다 하고 레아와는 다르게 자기 중심적인 것을 보게 됩니다. 레아도 질세라 그의 시녀 실바를 야곱에게 줍니다. 복되다는 뜻의 갓과 기쁘다는 뜻의 아셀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이 사래를 생각하셨듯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합니다. 그가 아들을 낳아 하나님이 나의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합니다. 이처럼 레아와 라헬이 시기 질투하는 중에 야곱은 두 아내와 두 몸종을 통해 열한 아들과 딸 하나를 얻게 되는 대식구로 번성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경이 이 사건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려는 것이 무엇일까요? 선민 이스라엘이 혈통이나 뿌리를 알아보면 민족의 우월성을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세도 말하기를 신명기 칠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라고 말합니다. 또 신명기 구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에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 즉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라고 거듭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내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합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근본이 어떤 상태인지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의를 알지 못하고 자기 자신들의 의를 세우려고 힘을 씀으로써 하나님의 의에는 복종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걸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네 번째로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이까. 창세기 삼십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야곱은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내어 비칩니다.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돌아가고자 했다는 것은 무심한 말이 아닙니다. 요셉은 야곱의 열한째 아들로 태어난 자입니다. 그리고 돌아가는 길에 베냐민을 낳아 열두 지파의 족장이 될 열두 아들이 채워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요셉을 낳았을 때 그때는 돌아가게 하실 때가 찬 경륜이 이르렀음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삼십 절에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외삼촌은 이처럼 집을 일으키고 있는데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까. 이 말은 일 차적으로는 대식구의 가정이 된 야곱이 독립하여 가정을 꾸려나갈 책임을 말합니다. 이제는 저의 살림을 챙겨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야곱은 노아, 셈, 아브라함, 이삭으로 이어져 내려온 여자의 후손의 줄기입니다. 그런데 곁가지들인 야벳, 함, 이스마엘, 에서의 자손들은 자기들의 집을 세워 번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메시아 언약의 계승자인 야곱은 언제까지 하란에서 머슴살이만 하고 있어야 할까요? 그러나 나는 언제 내 집을 세우리까 하는 말 속에 들어있습니다. 우리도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까 하는 각성이 있어야 합니다. 야곱은 얼룩지고 점이 있는 짐승을 자기 소유로 삼겠다고 라반과 약속한 후에 자기 소유를 늘리기 위해 여전히 자신의 수단과 방법에 의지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껍질을 드문드문 벗겨 얼룩무늬를 만들어 물구 위에 세워둠으로써 생식을 자극시키고자 시도합니다. 먼저 번에는 외삼촌 라반에게 당했지만 이번에는 꾀를 써서 그에게 보복하려고 합니다. 속이던 자가 속고 어머니의 사랑을 받던 그가 다른 여인을 사랑하게 되며 온실에서 자란 하초인 양 조용하고 내성적이던 그가 시련과 연단 속에 자주적이고 독립적인 사람이 되어갑니다. 그러는 동안 이십 년이란 세월이 흘렀습니다.
사십삼 절 말씀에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약대와 나귀가 많았더라 하고 말씀합니다. 이제 창세기 이십구 장에서 삼십 장을 마치면서 구속사 입장에서 그의 사건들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생각을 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첫째는 지팡이만 가지고 요단을 건넜던 이 야곱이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거느린 대식구로 번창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장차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형성하게 되는 족장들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 한 사람을 부르셔서 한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한 가정을 통해 한 민족을 만들고 계십니다. 또 하나님은 베델에서 야곱에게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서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신 이 약속을 이루어 나가시는 중입니다. 두 번째로 생각하게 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내가 하나님이라도 된단 말이요. 훗날 요셉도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하고 말합니다. 이는 창세기를 해석하는 열쇠와 같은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그렇습니다. 자식을 낳아 번성하게 하는 일, 그 민족을 통해 그리스도를 보내어서 천하 만민으로 복을 받게 하시는 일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하는 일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내가 뭐뭐 하리라 선언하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권적으로 언약을 세워주시면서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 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세 번째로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인간의 거짓되고 부패한 모습을 적나라하게 폭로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은 거짓된 인간들이 저질러 놓은 악을 선으로 바꾸시면서 계획하신 것을 묵묵히 이루어 나가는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긍휼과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인내심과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같은 생각을 품게 하시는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야곱을 그리고 나 자신이 오늘에 있기까지 보살펴 주시고 오래 참고 기다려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는 자입니다. 야곱을 번성하게 하신 하나님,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느끼며 주님의 은혜의 축복을 받는 기도의 시간입니다.